구독은 자유입니다. 자, 새로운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번진의 새 소식을 통해 추가적으로 패치된 내용은 황혼전 실현 컨텐츠에 그림자 호수, 부패한 자, 부패한 핵이 추가됩니다. 이 세 가지와 관련된 황혼전 그랜드 마스터 난이도는 칠월 이십이일에 등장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랜드 마스터의 보상 확률이 증가하게 됐습니다. 백급 레벨로 그랜드 마스터 난이도를 완료하면 승천 조각 한 개와 네 개의 강화 프리즘이 보장됩니다. 금으로 성공했을 때 두 개의 강화 프리즘이 보장되고 은은 낮은 확률로 두 개의 강화 프리즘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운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새로운 트레일러, 새로운 던전, 새로운 무기 타입 등 여러가지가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즌 패스가 시작되면서 새로운 경의 아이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일단 홈페이지를 먼저 살펴보면 새로운 방어구의 풀 샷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방어구, 이건 장식입니다. 잠깐, 어디서 고인이 보이는데? 그리고 이건 새로운 던전인 아홉의 시험에서 획득 가능한 방어구입니다. 마지막으로 시간표를 보면 드디어 그것이 왔습니다. 영웅의 지점, 업적의 순간이 돌아온 것입니다. 영웅의 지점 관련된 새로운 후광이 정말 흥미로워 보입니다. 그리고 시즌패스 구매자분들은 지금 당장 획득 가능한 무기는 유탄 발사기인 금고 파쇄기입니다. 기본 능력은 탄이 땅에 떨어졌을 때 시커먼 웅덩이를 만듭니다. 대신 직격하면 뭔가 휘감기면서 추가 데미지를 받고 그 대상이 사망 시 웅덩이를 만들게 됩니다. 웅덩이를 만든 플레이어는 그 웅덩이에는 데미지를 받지 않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어가 받는 스플래시 데미지도 상당히 약한 편입니다. 웅덩이는 도트딜을 줍니다. 하지만 속성이 없는 물리 무기이기 때문에 쉴드를 쉽게 깎지는 못합니다. 걸작과 관련된 경우 안전성이 증가하고 자동장전 총집이 생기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경의 장식칸이 생겼고 장식칸에 대놓고 새로운 경의가 있습니다. 이름은 여행자에게 선택받은 자라고 써져 있습니다. 이 무기가 일반 버전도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자동소총인 크보스토브를 경의로 만들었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이거와 연관선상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니 근데 왜 보조무기지? 어쨌든 메인 특성은 모여드는 빛입니다. 이 무기로 적을 잡을 경우 모여드는 빛이라는 스택이 쌓이게 되고 특정 버튼을 누르면 중첩을 소모하고 궁극기를 제외한 근접, 수류탄, 직업 능력 에너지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행자의 선물이라는 또 다른 전용 특성이 있는데 이 전용 특성은 적을 잡을 때마다 획득할 수 있는 모여드는 빛의 중첩이 얼마나 되느냐에 따라서 재장전, 조작성, 에임워치가 늘어난다고 합니다. 사거리나 올려주지 왜 굳이 조작성이지? 걸작 조건은 이 무기로 칠백 마리를 잡아야 하는 것이고 촉매제를 어디서 획득하든지 걸작 능력은 어떻게 되는지는 아직 미공개 상태입니다. 추가적으로 무기와 관련돼서 새로 재출시된 무기들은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이켈로스의 모든 시리즈가 다시 재출시가 됐다는 것입니다. 기관단총은 살모사가 재출시됐으며 산탄총은 나탄 산탄총인 선입 후출이 재출시됐습니다. 저격총으로는 과부의 아픔이 재출시됐으며 로켓은 교도소, 유탄은 베린저의 기억이 재출시됐고 마지막으로 검, 여백의 미가 재출시가 됐습니다. 이 무기들은 새로운 던전인 아홉의 시험 이번 시즌 공개 이벤트인 접촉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강철 깃발의 새로운 무기는 자동소총 그리고 보조 무기입니다. 강철 깃발의 자동소총은 앞에 놓인 길입니다. 이 무기는 육백 알피엠의 저급형 프레임입니다. 그러니까 오시리스 무기 소환자와 같은 발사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성은 무자비한 먹이 쟁탈전, 무뢰함 같은 것이 있어서 파밍하면은 요긴해 보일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강철 깃발 무기는 보조 무기 얼간이 치료제입니다. 이 무기는 사백오십 알피엠의 소로스 속사 프레임입니다. 비슷한 무기는 살아있는 망령이라는 보조 무기가 있습니다. 이 무기는 검은 무기고의 리메이크 버전도 존재합니다. 이 얼간이 치료제도 특성이 연명, 무자비한 먹이 쟁탈전, 살상탄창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강철 깃발 무기들만의 전용 특성이 두 가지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는 강철 시선입니다. 사거리를 버리는 대신에 에임 어시를 늘리는 특성인데 사거리는 사십을 버리고 에임 어시를 이십을 챙깁니다. 다른 특성은 강철의 소나기입니다. 재장전을 버리는 대신 안전성을 올립니다. 재장전 사십을 버리고 안전성 이십을 챙기는 특성입니다. 중화기 검은 새로운 두 가지 프레임이 생겼습니다. 검은 발톱처럼 원거리 공격을 할 수 있는 발사기 프레임, 휠윈드처럼 소용돌이가 가능한 소용돌이 프레임, 이렇게 두 가지가 생겼습니다. 소용돌이 프레임은 시즌 패스 보상이고 발사기 프레임은 공개 이벤트로 획득이 가능합니다. 경이와 관련해서 시즌 레벨 오십오를 달성하면 경이 암호를 줍니다. 줄이나 해독가를 찾아가면은 경이 아이템으로 바꿀 수 있다고 하는데 해독가에게 찾아가면 시즌이 지나고 획득하지 못한 경이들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engram은 그림자 engram인 것으로 밝혀졌으며 이건 퀘스트를 통해 자연스럽게 사용하는 방법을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걸렸네. 그새 좀 늙었어? <laughs>
새로운 시즌 활동은 그냥 갬빗을 피브이이로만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적을 잡아 티끌을 주워서 집어넣고 짜잔! 적공이 등장하고 그럼 뚜까 패고 다시 반복하고 그리고 주변에 다른 것들도 있는데 그걸 주워서 넣으면은 진속도가 더 빠르게 증가, 그리고 마지막 보스를 잡는다. 끝! 하지만 세라프탑과는 다르게 이건 영웅 단계도 존재하기 때문에 조금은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뭐 그래도 도찐 개찐이긴 하지만요. 이번 시즌 유물 개조 부품은 공허 수류탄과 관련된 압도적인 어둠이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근접과 관련된 특성은 태양 속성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훈타의 표창 빌드, 오록의 장풍 빌드, 타이탄의 망치 투척 빌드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쉽지만 이번 시즌도 레이드는 없습니다. 대신 다음 확장판에서 레이드가 등장하기 때문에 이 다음 확장팩 정보가 마저 정리되면은 그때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은 이번 시즌도 좋은 사냥, 좋은 파밍 되세요.